네, 오늘은 섬기는 자의 삶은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은 누군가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을 섬겨주는 것을 받아본 그러한 기억이 있으십니까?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나를 향한 상대방의 손길에서 그의 마음이 느껴질 때 우리는 존중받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또 기분이 좋아지게 되는가 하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호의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섬김을 받기를 좋아하고 또 섬김받기를 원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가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겨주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섬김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섬겨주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손수 닦아주시면서 예수님은 내가 선생이 되어 너희를 섬긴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섬겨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10장 41절 42절 말씀에도 예수님께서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섬기고 대접하는 자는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또한 히브리서 13장 1절 2절 말씀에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부지 중에 하나님의 사자를 대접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행동은요, 고대 셈족의 관습에서 유래된 것으로 그들은 나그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극진히 섬기는 그러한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수넴 여인 또한 이 관습에 따라 엘리사를 대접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엘리사는 당시 주로 갈멜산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사역 초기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도 하지만은 왕과 귀족들을 자주 만나고 또 신앙적인 충고를 하였던 그러한 사역자였습니다. 따라서 갈멜산과 이스라엘을 오고 가게 되는 일이 잦았는데요. 그 길목에 술람미라고도 하는 이 수넴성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곳에 살고 있던 한 귀한 여인이 그곳을 지나는 이 엘리사를 간절히 권하여서 자기 집으로 영접하고 음식을 공개하여서 매우 극진하게 대접하여 주었습니다. 귀한 여인이라는 말은요, 큰 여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영어 성경에서는 부유한 여인 혹은 위대한 여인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경제적으로 부유했을 뿐만 아니라 인품이나 신앙적으로도 존경받을 만한 높은 신분의 위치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후에 엘리사는 그곳을 지날 때마다 그녀의 집에 들러서 음식을 제공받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를 자주 만나게 되면서 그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9절 말씀에 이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은 영적으로 직감했어요. 이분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종이구나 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예 자기 남편에게 부탁을 해서 엘리사를 위해서 자기 집에 방을 하나 만들고 그곳에 올 때마다 그 방에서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또 엘리사가 마음껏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하여서 쉴 수 있는 침상은 물론이고 책상과 의자 그리고 가정집에서는 주로 사용하지 않는 촛대를 마련해 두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섬김은 내가 만족을 얻기 위해서 내 멋대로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하는 섬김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길 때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게 되고 그에게 필요한 대로 섬겨주며 세심하게 섬김을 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녀의 섬김은 엘리사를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느 날 엘리사는 그녀가 만들어준 방에서 쉬고 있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하던 차에 자신을 이렇게 극진히 섬겨주는 이 여인에게 무엇이라도 보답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환인 게하시를 시켜서 이제 여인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혹시 필요한 것이 있는지 이렇게 묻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엘리사는요, 그녀가 세심한 배려를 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존경과 두려움을 가지고 아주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였고 혹시라도 이분이 쉬는데 누를 끼치지 않을까 하고 조심하면서 방해하지 않도록 힘썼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녀에게 고마움을 느꼈던 엘리사는요, 무엇이라도 보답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는지 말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엘리사가 당시에 궁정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그의 말에 힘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말해주겠다. 그러면 그 일이 시행될 것이다 라는 그런 암묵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여인은 대가를 바라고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마음과 헌신의 자세로 엘리사를 대접하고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요구하지 않았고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내 백성 중에 거하여 살면서 어떤 어려운 문제든지 해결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떠한 정치적인 힘을 이용하거나 왕이나 높은 사람의 어떤 특별한 도움을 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정중하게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는 것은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얻어내기 위한 행동이거나 어떤 대가를 기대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섬김은 순수하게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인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어떻게라도 그녀를 위해 축복하고 보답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때 사환인 게하시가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이 말을 들은 엘리사는요, 여인을 다시 불러서 그녀에게 내년 이맘때 아들을 갖게 될 것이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이 여인에게 아들이 없다라는 말은요, 그 여인이 무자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시에는 자식을 낳을 수 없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단지 육체적이거나 사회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문제가 되었는데, 그 이유는 출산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로 여겨졌기 때문에 종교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부부는요, 자기들의 어떠한 과거를 돌아보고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혹시 하나님께 죄 지으면서 회개하지 않은 것이 있는지 자신의 삶을 살펴야 했습니다. 더구나 당시에는 출산하지 못하는 모든 책임이 여인에게 있었어요. 요즘은 우리는 과학이 발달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죠. 그렇지만 이 당시에 우리나라도 과거에 그랬듯이 여자에게 그 모든 책임이 돌아가게 되었고, 따라서 여자가 겪는 고통은 아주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인 자는요, 아내가 혹시 지었을지도 모를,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부지중에 죄를 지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그 여인의 죄를 대신해서 온 가족을 대표해 희생제물을 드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아이를 낳는 것이 꼭 죄로 인한 것이 아닐 수가 있잖아요. 원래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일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음식이나 어떤 약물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동원하고 아이를 낳을 노력을 합니다. 라헬이 레아에게 합환채를 구했던 것이 그러한 사례라고 주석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이 되지 않을 경우는요, 남편이 아무리 노력해도 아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부인을 얻어서 결혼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아이를 낳지 못하든지 아니면 원래 아이를 낳을 수 없든지 어떠한 경우라도 여인에게는 이것이 몹시 괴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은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더 이상 소망이 없기 때문에 이미 포기한 상태였어요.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소용이 없는 일이었고 또 남편이 이미 늙어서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엘리사의 놀라운 말씀에도 이 여인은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라고 말하면서 그 말을 농담처럼 여겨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극진히 대접함으로 신앙의 미덕을 보여준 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얻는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열왕기하 4장 17절 말씀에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섬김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반드시 갚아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종들과 믿음의 형제들에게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가 형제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사는 삶이 곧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중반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10장 40절 말씀에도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형제와 이웃을 섬겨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순전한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 섬겼던 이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예언대로 아들을 낳으리라는 말씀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여인이었던 이 여인은 이후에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는데 그 아들이 죽게 되는 아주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을 때도 당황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또 그 죽은 자도 능히 살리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엘리사를 찾아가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이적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가 살아가는 땅에 하나님께서 7년간 기근이 임하게 하셨을 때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거주할 만한 곳을 찾아서 이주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요, 블레셋 땅으로 이주하여서 7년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통과 죽음이 이르는 그 땅의 위기 가운데서 그것을 모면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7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자기 집과 토지를 되찾기 위해서 왕 앞으로 나아갈 때 마침 그곳에 있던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의 도움으로 그 일이 성사되게 되어서 집을 찾고 또 토지를 찾고 그동안에 이곳에서 살지 않는 동안에 거두어 드릴 만큼의 소득을 돌려받게 됩니다. 열왕기하 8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집과 땅만이 아니라 땅에서 얻어졌던 소출까지도 모두 돌려주라고 이렇게 왕이 명령한 것입니다. 섬김의 삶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극진히 대접했던 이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복받기 위해서 섬겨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에 그 동기가 바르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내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복주신다, 이런 마음으로 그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히 내가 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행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성도로서 마땅한 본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을 대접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모습을 기뻐하시고 축복을 덤으로 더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듯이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서로 섬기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성도의 삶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그것이 당연한 의미이기 때문에 살아가는데, 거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 살아가는 모습을 기뻐하시면서 축복을 더 얹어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한 주 후면은 우리 고유의 명절인 설이 돌아옵니다. 우리가 가족들과 만나서 서로 교제합니다. 그때 우리가 섬김과 사랑을 실천할 아주 좋은 기회가 되어지는 것이죠. 형제와 일가 친척을 대할 때 주님을 대하듯이 진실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하기는 우리 동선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섬김과 사랑의 삶으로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대접하기를 힘쓰는 삶으로 믿는 자의 마땅한 본분을 지키면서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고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축복까지 온전히 누리는 그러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